네, 안녕하세요. 전망좋은 집의 규처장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 역곡에 위치한 아테움 스위치 아파트 현장인데요. 케이씨씨 건설에서 내세운 현장인 만큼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가지고 분양 정보 알아가셨으면 하고요. 오늘 보여드릴 현장 정보 한번 얘기를 드리면 총 두 개 동에 백팔십구 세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이 층까지 중소형 단지 아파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오십일 타입 현장 보여드릴 건데 조합원 제외하고 일반 분양으로 딱 오십 세대만 선착순으로 부천 역곡에서 분양받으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여서 급하게 나와봤습니다. 금액대도 중요하실 텐데 주변에 지금 부천 어디든 가셔도 아파트 구억 현장만 보셔도 최소 사억, 오억대부터는 기본적으로 금액을 생각을 하실 텐데요. 오늘 이 현장 자체는 분양가 무려 사억대부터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 호재로서도 지티에스 B노선과 서부광역철도, 대장 홍대선 또한 이천이십사 년 지금 진행 예정 중이다 보니까 나중에 전망 호재적인 것도 보신다고 해도 집 금액도 작고 호재에 대한 미래 투자도 잡고 두 마리 토끼 잡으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시니까요. 끝까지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주변 인프라로도 역곡역 일 호선 도보 오 분 내로 위치해 있고요. 서해선, 소사역 또한 도보 오 분 십 분 이내로 위치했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 자리에 있어서 그런 부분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스타필드, 대형마트, 초중고 또한 전부 다 가차에 인접해 있어서 인프라적으로도 아주 훌륭하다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현장에 대해서 전실 공간부터 꼼꼼하게 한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은 우측 공간 보시게 되면은 화이트 키켄 신발장 세 칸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 또한 보시게 되면은 하브티움 시공 들어가 있어서 신발 보관하시기에도 아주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바닥 타일도 세라믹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 벽면 보시게 되면은 우선은 보통 요새 일괄소등 스위치로만 보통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엘리베이터나 전기 쿡탑 차단, 복도 등까지 스위치로 안에서 다 누르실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중문 같은 경우에도 보통 슬라이딩 중문 도어들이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열고 닫고 하실 수 있게끔 시공이 들어가 있어서 방음적인 경우라든가 그런 부분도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통 거울로 유리로 이제 트여 있기 때문에 입구 들어오실 때부터 개방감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은 거실 공간부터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거실 공간입니다. 자, 거실 공간 우선 보시게 되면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아주 사이즈가 널찍하다라는 거 이미 다들 눈치채셨을 텐데요.
우선은 강폭 거실 기준으로 가로 사이즈 사 점 오 사이즈 나오시고요. 좌측, 우측 공간 세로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사 미터 사이즈 나오시기 때문에 우측 공간에 육 인용 이상 소파 두시기에나 좌측 공간에 한 팔십오 인치 티비 두신다고 해도 따로 제한적인 그런 부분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오늘 저희가 찍는 게 모델 강의다 보니까 조망권 같은 경우에는 찍지를 못해서 좀 아쉽지만 이 부분은 나중에 직접 오셔가지고 현장 호수 보시면서 조망권 같은 경우에 아파트 모델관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옵션적으로는 천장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하나 들어가시고요. 지금 케이씨씨 창호로 이중창으로 시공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소음 방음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우측 벽면 보시게 되면은 우선은 세라믹 타일로 지금 아주 깔끔하게 아이보리 톤으로 시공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 벽면 보시게 되면은 이탈리안 세라믹 타일로 지금 고품격스럽게 시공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신데 이 부분 또한 옵션적인 부분이라 나중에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고요. 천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물형 천장 시공 잘 들어가 있고요. 라인 시공까지도 잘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지금 잘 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우측 한켠엔 지금 따로 홈 네트워크 시스템 아이오티 시스템이 들어가 있으신데 이쪽 공간 안에서 따로 이제 에어컨이나 보일러 같은 거 가동하시는 거 휴대폰이랑 연동해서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거실만 따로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조절기와 거실에서 전등이나 이런 거 코드 다 하실 수 있는 이런 스위치 같은 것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주방 공간 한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입니다. 자, 우선 주방 공간 싱크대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색깔 보시면은 어, 그레이와 아이보리 톤으로 깔끔하게 단색 톤으로 지금 시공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어, 오늘 지금 주방 쪽에 저희가 옵션이 냉장고랑 그 다음에 뭐 가스 쿡탑, 식기 세척기나 이런 전반적인 옵션들이 있는데 이런 게 이제 지금 유상 품목인 경우들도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런 부분은 직접 현장 보시면서 조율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영상에 담긴 그대로 보시게 되면은 냉장고 이렇게 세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자리 나오시고요. 또 안쪽에 싱크대 공간 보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삼 구 인덕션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우측 공간에 사각 싱크볼 와이드하게 아주 깊숙하게 시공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는데 물튀김 방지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주방 공간에도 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환기하시기에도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은 어, 아래쪽에 이제 뭐 전기 쿡탑이라든가 이제 식기 세척기가 또 옵션으로 들어가시는데 이것 또한 이제 유상 옵션 품목이다 보니까 나중에 조율에 맞게끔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한켠에 보시게 되면은 세탁실 공간이 들어가시는데요. 어, 세탁실 공간 또한 아주 널찍하게 길쭉하게 잘 나와 있는 상태라서 세탁기 건조기 같은 거 이 단으로 시공하시고 하셔도 어, 공간 충분하게 활용 나오실 것 같고요. 어, 지금 주방 한켠에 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식탁 둘 수 있는 자리 공간이 나오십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지금 시공되어 있는 거 디피는 사 인용 식탁이지만, 어, 제가 봤을 때 육 인용 식탁까지 두신다 해도 식탁 공간 충분히 나오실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으로는 첫 번째 방 한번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방 가로 세로 사이즈 보시게 되면은 가로 삼 점 팔, 세로 삼 점 오 정도 나오시고요. 어, 기본적으로 침대 패밀리 사이즈 이상 두신다 그래도 자리 자체는 충분하게 나오실 것 같습니다. 자, 천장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또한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안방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부부 욕실이 또 있으신데요. 부부 욕실 또한 지금 충분하게 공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과 세면대, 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어, 수건 수납장 또한 잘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그럼 다음으로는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 또한 가로 세로 사이즈 정사각형 구조로 삼 점 오, 삼 점 오 나오시고요. 이쪽 방에도 성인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도 방으로 활용하시기 공간 충분하게 나오실 것 같아요. 어, 두 번째 방 또한 여기는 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 오늘 그 저희가 보여드리는 아파트 현장 거실뿐만 아니라 방 세 개 전부 다 에어컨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봐도 되게 옵션적인 부분 훌륭하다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또 안쪽 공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붙박이 팬트리 못먹이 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것 또한 지금 유상 옵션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나중에 어, 포함하실지 안 포함하실지는 직접 보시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지금 방마다 아까 온도 스위치를 못 보여드렸는데 지금 거실에도 스위치가 따로 조절할 수 있는 게 달려있지만 어, 방 곳곳에 이런 식으로 따로 스위치가 따로 달려있기 때문에 온도나 이런 부분도 등 같은 경우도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세 번째 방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또한 두 번째 방이랑 동일하게 사이즈 비슷하게 나오신다 보시면 되고요. 어, 기본적으로 천장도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들어가기 때문에, 어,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도 에어컨이 있냐 없냐 이런 것 때문에도 요새 많이들 다투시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 오시면은 그런 부분도 다 한 방에 해결될 것 같습니다. 자, 좌측 한켠에 보시면 또 따로 베란다 팬트리 공간이 하나 나오시는데요. 팬트리 공간 한번 보세요. 사이즈가 아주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도 보시게 되면은 따로 또 추가적으로 이런 공간까지도 나오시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세탁기랑 가전 같은 거 두셔도 되고 따로 창고나 아니면 시스템장 같은 거 옵션으로 하나 짜서 사용하신다고 해도 공간 되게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은 거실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욕실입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거실 욕실 아주 시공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눈에 보이실 건데, 안쪽 공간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시고요. 어, 기본적으로 파티션만 시공이 따로 들어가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파티션 안쪽으로 닫고 열고 하실 수 있게끔 해가지고 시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런 부분만 봐도 세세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거실 수건 수납장 또한 지금 통 거울식으로 아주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젠다이더 선반, 세면, 세면대 변기 잘 시공 들어가 있고요. 바닥 또한 지금 미끄럼 방지 타일로 깔끔하게 그레이톤으로 시공 잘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거실 공간 가서 오늘 현장에 대해서 소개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셨나요? 어, 오늘 저희도 급하게 부천 마지막 역곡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 급하게 일반 분양으로 나왔다는 소식 듣고 비 오는 날에도 급하게 촬영 한번 나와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우선은 지금 부천 역곡 자체가 땅값도 많이 비싸고 바로 옆이 이제 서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울 가시기 전에 마지노선 딱 경기도 끝자락인데요. 어, 우선 그런 부분만 봐도 분양가가 이제 앞전에 얘기 드렸던 대로 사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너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입주 자금 자체도 지금 딱 계약금 십 퍼센트인 사천만 원부터만 있으셔도 현장 호수 미리 좋은 호수도 미리 딱 잡아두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아파트 쪽 정말 분양은 받고 싶지만 금액이 너무 터무니없이 비싸가지고 못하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잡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상황이나 조금 더 자세하게 내용을 알고 싶다고 하시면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보다 더 정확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